한 분 이사 가셨잖아요.
네.
울산.
울산 선생님은 안 오셨어요.
난 나만 추운 줄 알고 계속 생각하고 있어.
아, 에어컨 줄였는데.
꺼도 되지 않을까?
네, 끄면 되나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저는 만들었거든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제가 먹고 살 만큼 자리를 만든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질 않아요.
멋있으세요.
안 돼서 제가 블루오션이 없어서 바로 때려쳤어요. 저만의 블루오션이 없어서.
예.
열받잖아요. 저는 좀 약간 극과 극이거든요. 자, 처음에 기준선은요. 자, 여러분들 지금 머리 길죠? 욕심내지 마세요. 완전 짧게 자르세요. 완전 짧게. 아셨나요? 자, one finger. 손가락 마디 하나가 여기 들어갈 정도로 아주 짧게 자르세요. 아셨나요? 손가락 마디 하나 들어갈 정도로 완전 짧게 잘라요. 그래서 one finger로 해서 기준선 잡아서 완전 짧게 잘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자를 때는요. 두 번째 자를 때는 자, 빗질을 해서 자, 비평행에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시 내려서 빗질을 해서 요거 배웠죠 저번에? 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다시 비평행을 해서 길게 잘라주세요. 똑같이 여기도 또 다시 내려서 빗질해서 비평행. 자, 다시 내려서 비평행.
이렇게 해서 양쪽을 기준선을 잡아요. 어디가 이쪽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기준선 잡으세요. 다 내려요. 다 내린 다음에 다시 밑에 있는 머리 기준선이 있죠? 요 기준선에 맞춰서 다시 잘라주세요. 다시 내려서 다시 내려서 비평행, 다시 내려서 비평행, 다시 내려서 비평행, 다시 내려서 비평행. 최대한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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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세요. 길게. 이런 거 쉽겠죠? 응? 자, 자연분배한 상태에서 그냥 비평행이에요. 자연분배한 상태에서 비평행. 자연분배, 비평행. 최대한 지금 가지고 있는 머리카락에 최대한 비평행을 잘라서 길게 뽑아주세요. 최대한 길게. 자, 한번 볼까요? 사이드. 이쪽이 좀 기네요. 자, 이렇게 하니까 대칭이 너무 쉽죠? 그쵸? 대칭 맞추기가 너무 쉽죠? 그쵸? 자, 여기까지 했으면 뭐예요? 다시 정중선 나눠서요. 정중선 나눠서 정중선을 다시 이렇게 나눠요. 그리고 나서 빗질을 위에 top point 있는데 빗질을 다시 잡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뭐예요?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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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자, 이렇게 자르면 지금 밑에 머리 사각이죠?
네.
사각인데 귀가 파여요, 안 파여요? 안 파이죠? 그죠? 안 파입니다. 사각인데 귀가 안 파여요. 근데 이렇게 가면 좀 촌스럽죠? 어? 어딘가 모르게 지금 우리 옛날에 많이 이거 세대 아니세요? 맞죠? 이때 세대죠? 그쵸? 혹시 교복 입으셨나? <laughs> 옛날 그 까만 교복?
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 어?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기준을 잡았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제 층을 내야 되겠죠? 층을 기준선 잡아서 이제 층을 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층을 내. 어디까지요? nape까지. Nape까지 층을 내요. 자, 이렇게 잡으니까 지금 어때요? 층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그리고 이 부분이 층이 조금 더 많아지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뭐예요? 오버 빗질로. 좀 아까는 언더 빗질로 제가 진행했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언더 빗질로. 언더 빗질로 층을 조금 더 내요. 이 커트는요, 층이 많을수록 예뻐요. 다시 한번 또 체크해요. 혹시 모르니까. 선이 연결이 잘 돼야지 머리가 예쁘겠죠? 그쵸? 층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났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났네요. 층 더 내셔도 돼요. 사실 층을 많이 내면 낼수록 더 예뻐요, 이 머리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층을 냈어요. 자, 정중선 나눠야겠죠? 정중선 나눠요.
나눠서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커트 중에서 두 가지 방법이 또 있어요. 자, pivot을 해서 side base, vertical side base로 계속 진행하는 방법이 있고요. Diagonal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vertical side base로 가도 concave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옆에 머리는 내가 조절하면 되니까. 그 대신에 vertical concave, vertical에서 side base, reverse side base로 가면 concave 나오긴 나오는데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가벼움. 가벼움이 생겨요. 많이 가벼워요. 자, diagonal로 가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무거움. 아주 무거운 concave 단발이 나와요. 어디가? 정중앙이 무거움이 아니고요. 사이드가 무거운 concave 라인이 나와요. 아셨어요? 사이드가 무거운 concave 라인. 자, 이 상태에서 이제 diagonal로 진행을 합니다. Diagonal 진행. 대각 parting으로 이제 진행합니다. 이 parting의 각도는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제 스타일 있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기준을 잡아놨잖아요. 그쵸? 기준선을 딱 잡아놨잖아. 이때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은 기존에 잘랐던 그 가이드라인 있죠? 기존에 잘랐던 그 가이드라인을 자르면 안 돼요. 그거 잊어버리면 100% 귀가 파여먹습니다. 아셨나요? 그거 자르면 안 돼요. 어디만 잘라야 돼요? 1차 가이드라인은 절대 손에 건들면 안 돼요. 어디만 건드느냐? 2차 가이드라인만 내가 다시 생성을 하는 거예요. 어디에 따라서? 정중선에 있는 선에 따라서. 정중선에 있는 가이드선에 따라서 가이드선을 새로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올라가면서 어떻게 해요? Elevation으로. Elevation 올라갈 때는요, 최대한 낮은 각도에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1, 2mm 단차도 다 잘라가면서 올라가셔야 돼요. 최대한 낮은 각도에서부터 올라가셔야 돼요. 언제까지요? 옆에 선 라인 나올 때까지.
라인 나올 때까지 잘라주시는 거예요. 선을 연결을 해서 두 번째 parting. 될 수 있으면 parting은 비슷하게 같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물 스프레이. 얘가 조금 차이가 있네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가이드라인 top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잘릴 게 많아질까요? 안 많아질까요?
맞아.
많아지겠죠. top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잘라줄 게 많아지겠죠. 자, 1차적으로 하나만 자르면 선이 연결이 해서 라운드가 안 나와요. 사각으로 쭉 뻗어버려요. 그래서 elevation의 3단계를 거쳐야지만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요. 자, 제가 여기는 건드나요? 안 건드나요? 안 건들죠. 위에 머리만 집중적으로 제가 concave 모양을 만들어야 안 만들어요? 만들죠. 그쵸? 다시 parting을 다시 나눠서.
정중선 다시 한번 또 체크하시고요. 정중선 다시 체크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사이드 잘랐던 거 다시 정중선에 맞춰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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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지금 안으로 쏙쏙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머리카락이. 응?
들어가요.
들어가죠? 자, 앞에 머리는요. 앞에 머리는 최대한 뒤로 빼서 나의 의도하고, 그러니까 앞에 머리는 이 각도하고 굳이 맞출 필요는 없어요. 항상 정중선과 ear to ear 라인은 따로 둔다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머리는 지금 엄청나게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임의적으로도, 여기서도 임의적으로도 고정 디자인을 해서 층을 내서 한참 뒤로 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빼시면 엄청나게 길게 나와요. 더 많이 빼고 싶으면 더 각도를 더 들으시면 돼요. 앞에서는.